안녕하십니까, 구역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고전산문 6강의 매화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매화전은 지금까지 수능시험에는 나온 적이 없고요. 제 기억으로 언제 나왔냐면 교육청 모의고사에 한번 나왔는데 2014학년도에 10월 평가원, 10월 교육청 평가원이래. 10월 교육청 모의고사 A형에 출제됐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교육청 모의고사에 출제가 됐으니까 아예 허튼 지문은 아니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지문이고요. 특히 혼사장의 모티프와 관련해서, 혼사장의 모티프랑은 결혼하는데 방해하는 요소가 있는 소설이야. 그런 류의 소설에서는 나름대로 수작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나오는 어떤 그 당시 어떤 시대적 분위기 이런 것도 여러분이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런 측면에서 문제가 나온다 하는 것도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 주고부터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경기도 장단군에 사는 김주부에게 매화라는 무남동녀가 있었어요. 자, 김주부에게 매화라는 무남동녀가 있었습니다. 조정의 간신들이 김주부의 도술을 두려워해. 자, 그러면 이 김주부의 도술은 첫 번째, 이렇게 가족이 헤어지게 되는 사건의 계기야. 사건의 계기지만 요게 이제 요 후반부에 가면 이것이 주인공인 매화를 구하게 돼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것이 오히려 나중에는 사건 해결하게 되는 계기로 작용합니다. 자, 둘 다 기억해야 되겠죠? 두려워해 해치려고 하자 매화를 남장시켜서, 자, 매화를 남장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남장을 시킨 것은 당연히 이제 매화를 살리기 위해서 이것이 당시의 여성의 지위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한계를 보여줍니다. 길거리에 두고 김주부 내외는 구월산으로 들어간다. 부모를 잃은 매화는 연안골 성인동에 사는 조병사의 집 시비에게 발견돼요. 자, 시비란 건 몸쪽 얘기하는 거야. 발견돼요. 그럼 얘는 조력자가 되겠지, 그지? 버려진 애를 이렇게 갖다 길렀으니까 조력자. 그의 집 양유와 함께 글공부를 하면서 행복하게 자란다. 왜 이렇게 됐을까? 그렇지. 이렇게 된 이유는 여기는 이 매화가 남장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같이 자라게 돼. 그래서 얘가 뭐랑 비슷하냐면, 여기서 요 작품 참고할 만한 작품이 우리 수능 시험에 나왔던 작자미상의 홍계월전입니다. 알겠죠?
작자 미상의 홍계월전하고 같이 연결해서 좀 기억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남장 모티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는 그 남장 모티프를 통해서 거기는 남자 주인공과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홍계월전이 언제 나왔냐면 2016학년도 6월 평가원에 한번 나왔고요. 지금 6월 평가원에 한번 나왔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번 기억해 두시면, 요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이때 양유 매화를 찾아 학당으로 들어오매 매화 눈물 흔적이 있거늘. 자, 처음에 시작이 매화가 눈물 흔적이 있다는 걸로 시작을 했어. 그러면 왜 눈물 흔적이 생겼냐 하면, 삐뚤삐뚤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예, 왜 눈물 흔적이 생겼냐 하면, 자, 이 뒤에 오늘 사람들이 여자가 남복을 입었다고 하니 그 일로 그러한가 싶대. 그래서 요것 때문에 지금 눈물을 흘렸어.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매화에게 여자 같다고 조롱한 거야. 조롱한 거야. 앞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 여자라고 조롱한 장면이 있었어요. 아니, 물론 진짜 여자죠. 근데 이제 여자 아닌 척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하도 조롱을 하길래 그렇게 운 거야. 이해됐지? 그렇게 울었어. 그래서 너 그러냐 하면서 물어본 거야. 너 진짜 여자 맞아? 이렇게 물어본 거야. 진짜 여자 맞아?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물어본 것은 사실은 여기는 이 말을 한 것도 만일에 얘도 확신이 있었으면 이런 거 안 물어봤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양유도 마음 한켠에서 뭐 했다고? 의심했다는 걸 알겠어. 의심했다는 걸 알겠어. 자, 그 다음 갑니다. 어린아이 부모를 생각하니 어찌하니 슬플. 자, 여기서 어린아이가 부모를 생각하니 어찌하니 슬프리요. 부모 생각이 나서 슬펐대. 근데 이거는 알다시피 거짓말이야. 지금 이건 뭐냐면 변명한 겁니다. 변명을 한 거고, 또 내 몸이 여자면 여자로 밝히고 기싸움을 배울 것이니 남복을 입고 남을 속이리요. 본디 골격이 연연함에 지각 없는 사람들이 여자라고 하거니와 이루 장성하면 골격이 웅장해지면, 자, 이루 장성하며 하여 골격이 웅장하면 필수 장부가 분명할 거래. 그럼 이 말은 뭐냐면 끝까지 뭐 한다고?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자 한 거야.
됐죠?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자 한 거야. 누구한테? 여기는 이 양유한테. 하고 단정히 앉아 풍어를 읊으니 소리 웅장하여 호치를 들어 옥반을 치는 소리. 이어서 호치라는 것은 이빨이고요. 이빨이고요. 옥반이라는 건 쟁반입니다. 쟁반을 치는 듯 진시 남자의 소리 같은지라. 지금 뭐하고 있다고? 지금 어떻게든 지금 계속 속이려고. 양유 그 소리를 들으면 남자가 분명하되 이향이 만당하여, 여기서 이향이란 것은 좀 이렇게 뭐 좀 이상한 향기, 야릇한 향기 요런 게 만당이란 게 집안 가득했다고. 자, 이향이 만당했다는 말은 이상한 향기가 집안 가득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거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약간 분위기가 좀 그랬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다만 매화의 태도를 보고 마음만 상할 따름이더라 했어. 그래서 요거는 지금 분위기가 앞서서보다 좀 이상해졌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대신에 매화의 태도를 보고 마음만 상했다는 것은, 야, 남자라고 하는데 갑자기 마음이 상해. 남자라고 하는데 마음이 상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남자라고 하니까 마음이 상하니까 이게 자신도 뭐 한다고, 여기서 양유도 여기서 매화가 여성이기를 기대했다는 건 알겠지, 그지? 기대했다는 거 알겠죠, 그죠? 요런 걸 살짝 기대했던 거야. 그래서 아쉬워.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한 내용이었어. 이때까지만 해도 매화가 계속 뭐하고 있다고? 양유를 속이고 있습니다. 이때는 자, 여기서 이제 장면이 전환됐고요. 놀기 좋은 춘삼월이라. 자, 봄이 되었네요. 춘풍을 못 이겨 양유 매화를 데리고 경계를 따라 놀더니, 자, 봄이 왔어요. 근데 이 봄이라는 계절은 원래 그런 거잖아. 지금도 왜 벚꽃 축제하고 하다 보면 약간 외롭기도 하고 막 그렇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이 봄이라는 계절적인 배경은 남녀의 애정, 남녀의 애정이 커질 수 있는 구간이야. 그래서 양유 매화를 데리고 경계를 따라 놀더니 서로 풍어를 지어 화답하되, 매화 양유의 글을 받아보니 하였으되, 양유는 먼저 봄빛을 얻었는데 매화는 어찌 즐겁지 아니하는고 그랬어. 그러면 지금 요거는 생각해보면 봄을 맞이함에 대한 봄을 맞이했어. 이거에 대한 즐거움을 여기다 써놓은 거죠. 그죠? 즐거움을 여기다 써놓은 거고, 여기에 양윤의 매화네 하는 것들은 사실상 얘는 버드나무고 얘는 꽃이니까 중의법을 썼다고 볼 수 있어요. 중의법을 썼다고 볼 수 있어.
사람의 이름과 이렇게 중의적인 표현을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많이 보죠, 그죠? 청산리 벽계수야 수의감을 자랑마라. 자, 황진이의 시조 중에서 청산리 벽계수야 하는 시가 있어. 요것도 청산리 벽계수야 하는 이 시도 사람의 이름과 자연물을, 이건 자연물이지, 원래는 시냇물인데 이렇게 시냇물과 사람의 이름을 요렇게 중의적으로 해놨단 말이지. 그래서 요런 거 참고해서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죠? 참고해서 기억하셔야 돼. 자, 그럼 계속 이어서 갑니다. 그래서 즐겁지 아니하는 고 하더라. 양유가 매화의 글을 보고 받아보니 하였으되 나비가 꽃을 얻지 못하고, 자, 나비가 같지 못해. 원앙새가 물을 얻지 못하도다 그랬어. 그러면 나비는, 여기서 나비는 양유가 되고 여기서 꽃은 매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너를 날 알지 못하니, 원앙새란 건 본래 부부를 상징하는 거고, 여기서 물을 얻지 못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부부가 되지 못하는 상황. 부부가 되지 못해요. 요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는 요 내용만 가지고 이야기하자면 자신이 여성임을 간접적으로 드러낸 거라고 볼 수 있겠지, 그지? 아이고, 글자가 좀 비틀비틀해지네. 자, 드러낸 것이라고 볼 수 있어. 자, 그래서 드러낸 것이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야, 나 여자야. 나 모르겠어? 뭐 이런 거 얘기한 거야. 이해됐죠? 나 모르겠냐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시를 주고받아요. 자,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요렇게 시를 삽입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 따로 기억하셔야 돼. 요거는 여기는 이 작품만이 아니라 시가 삽입되어 있는 대부분의 시가 다 동일합니다. 알겠죠? 지금 동일합니다. 시가 삽입되어 있는 거의 대부분의 시가 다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데, 시 삽입 효과 첫 번째. 일단 글에다가 뭘 하게 되냐면 서정성이란 것을 부여하게 됩니다. 그래 서정성을 부여하게 돼요. 시니까 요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렇게 시를 삽입하게 되면 두 번째, 이 시의 화자, 즉 다시 말하면 작가의 심정이 더욱 선명하게 부각됩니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잘 기억해 두셔야 돼. 시 삽입의 효과 요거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해가 됐나요? 자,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이어서 계속 가겠습니다. 하였거늘 이에 양유가 그를 받아보고 크게 놀라 기뻐하며 가로되. 그러니까 뭐인 걸 알았어? 매화가 여성임을 눈치챈 거야. 이 시를 보고. 이해가 됐죠? 그대 행색이 다르기로 사랑하였더니 풍모가 정녕 여성이로다. 그러면 백년해로 어떠하뇨? 아, 이 새끼 겁나 성급하네요. 그죠? 그냥 바로 결혼하세요. 예. 뭐 거의 직구죠, 직구. 야, 우리 결혼하자. 이렇게 얘기한 거야. 결혼하자. 매화 고개를 숙이고 수색이 만안하여 가로되. 자, 여기서 수색이 만안하다는 건 근심스러운 얼굴이야. 나는 과연 여자라오니야 그대는 사부집 자제요. 나는 유리걸식하는 사람이라 어찌 부부가 되기를 바라리요. 자, 여기서 일단 첫 번째. 여기서 수심이 가득한 이유 첫 번째는 뭐냐면 너하고 나와 뭐가 있냐면 신분의 차이가 있다. 신분의 차이가 있다. 요거 하나. 그 다음 낸들 양지작을 모리올만. 여기서 양지작이란 건 뭐냐면 사대부의 도리를 이야기합니다. 이제 사대부의 도리. 사대부의 도리를 모르리오만은 피차 부모의 명이 없었고 또한 예절을 행치 못하면 문호의 욕이 될 것이니 어찌 불효한 짓을 저지르리요. 부모의 명을 받아서 백년해로 한다면 낸들 아니 좋으랴. 이게 두 번째야. 즉 다시 말하면 부모의 명령이 있어야 된대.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냐면, 여기서 뭐가 있냐면 요거는 결국 유교적 가치관이 반영돼 있고 특히나 가부장적 성격을 띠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물론 그건 있다. 이거는 결국 청혼을 승낙했다는 측면에서는 여기는 이 양유 입장에서는 좋은 거야. 그래서 양유 희색이 만안하여 가로되 그대 말이 당연하도다. 마침 이때에 시비옥란이 급히와 여쭈되 외당에 상객이 왔음에 생원님이 급히 찾나이다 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생원이라는 건 조병사 얘기하는 거야. 자, 생원님이 급히 찾나이다. 이건 조병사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양유 매화를 데리고 외당에 들어가 과연 상객이 앉아 있는지라. 자, 여기는 이 상객입니다. 여기는 이 상객은 비범한 인물이야. 그래서 뭐하고 있냐면 인물의 미래를 예측하고 인물을 알아보고 뭐 그런 사람이에요. 두 아이의 상을 보라 한데 상객이 가로되 매화의 상을 보니 여자로소이다. 대단하죠, 그죠? 그랬더니 야, 그대 상을 잘못 보았도다. 어찌 여자라고 하리요. 이거 매화 듣는 매화 입장에서 기분 겁나 나쁠 것 같아, 그지? 어? 자, 여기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찌 여자라 하리요라는 것은 아직 조병사는 뭐 한다고? 매화의 정체를 매화의 정체를 모르는 거야. 자, 그랬더니 여자가 남복을 입고 남을 속이려니와 내 눈에 어찌 벗어나리요. 매화 무료하여 학당에 돌아가니라. 양유의 상을 보고 가로되 내두의 일국의 재상이 되었을 때 불쌍코 가련하도다. 나이 16세가 되면 호식할 상이오니. 호랑이 밥이 된대요. 이해가 됐죠? 호식이란 건 호랑이 밥이 된대. 그러면 16세가 되면 호식을 할 거래. 자, 그래서 나이 16세가 되면 호식할 상이오니, 이 말은 여기서 이것이 매화와 결혼하게 되는 이유, 결혼하게 되는 이유이면서 미래를 암시하고 있다고. 됐죠? 그래서 병사가 크게 놀라 가로되 어디서 미친놈이 상객이라 하고 왔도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자식이 죽는다는데 기분 나쁘지, 그지? 그죠? 기분 나빠. 하인을 쫓아내라 한데 상객이 일어나 두 걸음에 인홀불견하였거늘. 자, 두 걸음에 인홀불견했대요. 그러면 이렇게 했다니 이거는 아, 예. 이거 비현실적인 거지, 그지? 이렇게 비현실적인 요소가 있고, 당연히 얘가 가지고 있는 비범한 능력, 그러한 비범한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어요. 고의하여 살펴보니 상객 앉았던 자리에 한 봉서 놓였거늘 즉시 개탁하니 하였으되 양유와 매화로 부부 아니 되면 임진 3월 초삼일에 필연 호식하리라 그랬어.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렇게 요게 미래를 암시한 건데, 다시 미래를 암시한 건데, 이 둘의 결혼이 이미 정해진 운명이란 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정해진 운명이란 거, 그런 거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하더라. 병사 견필에 대경하여 무수히 슬퍼하다가 매화를 풀러 가로되 너를 보고 여자라니 실로 고야도. 왜냐하면 아니 너 보고 어떻게 여자라고 하지? 왜냐하면 여자여야 지금 우리 아들이 살아나거든. 그래서 물어봤어. 어떻게 너를 여자라고 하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혼란스러워 하는데 이때 매화가 두 번 절하고 가로되 소녀가 어찌 기망하오리까? 소녀가 연 여자로소이다. 일찍 부모를 이별하고 일신을 감출 길 없사와 남복을 입고 기망하였사오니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거 지금 뭐 하냐면 앞서서 벌어졌던 걸 요약적으로 제시하면서 결국 자신의 정체를 드러냈어요. 근데 오히려 병사는 크게 놀라 기뻐하며 크게 기뻐하며 서로 사랑을 했대. 왜냐하면 생각해봐. 지금 여기서 이렇게 기뻐한 이유는 여자라서 충격을 받은 것도 있지만, 아 그래, 그러면 둘이 결혼하게 되면 자식인 양유를 구할 수 있게 되었어.
그래서 매우 기뻐한 거야. 오늘부터 내당에 들어가 출입하지 말라. 그러면 여기서 오늘부터 내당에 들어가 출입하지 말라 이거. 요거 이따가 나중에 뭐가 나오냐면 출입 비틀비틀하니 이렇게. 자, 다시 꺼줄게. 자, 일단 요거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 오늘부터 내당에 들어가 출입하지 말라. 그 다음에 이게 뒤에 가면, 자, 여자는 여자라 하니 이후에는 매화와 더불어 한자리에 앉지 말라. 요 얘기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요렇게 정하면 이게 그만큼 남녀 출입이 서로 이렇게 되지 못하는 봉건적, 유교적인 가치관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어. 자, 최씨 부인도 매우 기뻐했답니다. 그래서 이때 병사 외당에 들어가 양유를 불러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신대 양유 어찌 부모의 명을 거역하리요. 그럼 양유는 어찌 부모의 명령을 거역하리요 그랬으니까, 자, 요거는 거역할 수 없다는 말을 설의법으로 바꾼 거죠. 그죠? 요런 걸 다 서술자 개입이라고 합니다. 서술자 개입이라고 해요. 자, 차설이라. 여기서 차설은 기능이 뭐냐면, 차설은 장면을 전환시켜 주는 겁니다. 장면을 전환하는 거고요. 매화는 여복을 입고 내당에 거처하며 양유는 학당에 있음에 시서의 뜻이 없고 다만 생각이 매화뿐이다. 이 새끼 공부 안 하고 지금 여자 생각만 하고 있지, 그지? 여자 생각만 하고 있어. 자, 그래서 요렇게 매화 생각밖에 없다. 다만 생각이 매화 생각뿐이로다. 자, 이거를 한자성어로 뭐라 그러냐면 오매불망이라 그래. 자, 그래서 월명사창 빈방의 안에 홀로 탄식할제 매화야, 너는 무슨 일로 남복을 입고 나를 속였느냐. 부모의 명이 지엄하시니 니로 하여금 공부하면 니로 하여금 노잔 말인가. 지금 여기서 뭘 느끼냐면 매화를 못 보니까 매화를 못 보니까 오히려 지금 매화를 못 보니까 오히려 지금 자신의 어떤 안타까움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신의 안타까움. 이렇듯 차단할 때 최씨 부인이 양유 계모라 매화의 인물 탐하여 매일 사랑하더니 자기 상처한 남동생이 있음에 혼사할 뜻이 있어 모계를 꾸미더라. 이게 지금 뭐가 되겠어? 요런 걸 혼사장의 모티프라고 하고, 여기는 이 둘 사람 사이에 결혼을 오히려 방해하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됐죠? 하루는 병사 내당에 들어가 부인 최씨를 대하여 전일 상객이 이러이러하니 내두 희룡을 어찌하리요. 매화는 양유와 동갑이요. 인물이 비범하니 혼사함이 어떠하리까 하고 의견을 물어봤어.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앞으로 있을 여러 가지 어떤 장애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 지금 결혼을 시켜서 호식, 호랑이의 밥이 되는 걸 막으려 했어요. 자, 부인 정색 변색하여 가로되 양유는 사부의 이건 유의것이 하나 아니라 근본도 알지 못하고 어찌 인물만 탐하리까 그랬어. 그러면 결혼에 반대했는데 이건 표면적인 이유고, 이건 표면적인 이유, 얘는 표면적인 반대 이유고요. 반대 이유고요. 여기서 실질적인 이유는 따로 있죠. 자기 누구한테 주려고? 그래, 자신의 동생과 자신의 동생과 혼인시키려고. 아이, 왜 이렇게 틀리냐? 혼인시키려고 이랬어. 병사 오리 여겨 가로되 부인의 말씀이 옳도다. 이후에 장단골에 가서 매화근본 알려. 이건 지금 여기서는 얘 뭐했냐면 그냥 속았어요. 그래서 집안 환경을 알아보기로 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이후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잘 봐. 이 작품의 이후 내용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여기 있는 이 조병사는 그 마을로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매화의 근본에 대해서 알아보려 했어요. 자, 알아보려 했는데 이때 중간에 지금 뭐가 껴있냐면 이때 중간에 매화가 낍니다. 이해가 됐죠? 매화가 껴서 지금 여기는 이거 최씨의 계략이 여기에 매화가 껴서, 아, 매화가 아니지. 미안. 최씨 부인이 껴서 여기는 이거에 대해서 헛소문을 퍼뜨려요. 그래서 이거 모함 받는 거지, 모함. 그래서 이런 헛소문 때문에 결국 매화는 쫓겨나게 됩니다. 매화는 쫓겨나게 돼요. 그래서 이때 누가 나타나냐면 김주부가 구해줍니다. 됐죠? 김주부가 구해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뭐가 됐냐면, 자, 마지막에 여기는 이 사람들과 이제 마지막엔 결혼하고 화해하고 잘 살게 되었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이 이제 뒤에 이어진다 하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뭐 이 작품의 뭐 주제 뭐 별거 없죠, 그죠? 예, 시련 뒤에 오게 될, 시련 뒤에 성취한 남녀의 사랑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작품의 이제 인물관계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위에다 써볼까요? 자, 이 작품의 인물관계를 쓰면 일단 김주부가 있고요. 이 김주부에게 무남동녀 외동딸 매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병사가 있고요. 조병사는 자신의 부인 최씨 부인이 있는데 이 최씨 부인은 계모입니다. 원래 엄마 아니고요. 원래 엄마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양유라는 애가 있는데 여기는 이 둘은 서로 뭐 한다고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그 나중에 결혼하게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자, 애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이제 한을 좀 보자면 김주부는 뭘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면 도수를 갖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시련도 오고 이것 때문에 구해지기도 하니까 이렇고요. 매화는 남장 모티프로 살아갑니다. 남장 모티프로 살아가지만 나중에 여성임을 밝히죠. 이때 문제가 되는 게 최씨 부인인데 여기는 이 최씨 부인은 동생과 여기는 이 매화를 동생과 여기는 이 매화를 동생과 혼인시키려 한 거죠. 됐죠? 동생과 혼인시키려 한 거야. 그래서 갈등 구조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도 인물관계를 통해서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유 줄거리 좀 기억해 두시고 이렇게 인물관계도 좀 기억해 두시고 내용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것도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매화전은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